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에서 비씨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럴 때는 우리가 닮음 삼각형을 찾아내 주셔야 되는데요. 이럴 때 선으로 딱 그어져 있는데 이렇게 A를 보시면 요 각을 기준으로 한번 봐주시면 돼요. 이렇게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삼각형을 분리를 A, B, D 요거랑 그 다음에 다시 A, B, C 이렇게 볼 거예요. 이렇게 보게 되면 얘네를 헷갈리시면 처음에는 따로 빼서 이렇게 그려서 문제를 풀어주셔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똑같은 모양을 작은 거 하나, 큰 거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. A, 그 다음에 B, D가 될 거고, 자, 여기도 우리 방향 똑같이 맞춰서 여기가 A라면 자, 짧은 쪽이 B가 되고요. 여기가 C가 되겠죠. 이 상태에서 길이도 체크해 볼게요. 일단 공통각으로 A라는 각을 가지고 있고 이때 에이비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, 그리고 에이디는 어, 모르는 상태고요. 나와 있는 걸 가지고, 아, 에이디가 사 센티미터군요. 사 센티미터 이렇게 체크할 거고, 그 다음에 비디는 십, 나와 있는 건 다 체크해 볼게요. 그 다음에 에이씨는 십육, 그리고 에이비는 팔 센티미터가 됩니다. 자, 지금 공통각과 두 변의 길이가 나와 있는데 얘네들의 길이의 비를 보게 되면 얘가 팔이고 십육이면 여기는 일 대 이의 비를 만족하고요. 반대쪽도 사랑 팔을 봤을 때 여기도 일 대 이가 되죠. 자, 이렇게 공통각 하나를 끼고 있고요. 양변의 길이의 비가 일 대 이로 똑같습니다. 이럴 때 우리는 둘이 S, A, S 닮은 관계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두 삼각형이 닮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비씨의 길이를 찾으려면요. 대응변, 이렇게 비디랑 그 다음에 비씨 이렇게 대응변이죠. 얘네 둘도 몇 대 몇이요? 일 대 이가 나와야 돼요. 일 대 이라는 거는 두 배를 뜻하기 때문에 비씨의 길이는요. 십 센티미터의 두 배를 해주면 이십 센티미터가 됩니다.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십 센티미터가 되겠네요.